예, 댁끼리입니다. 자, 아까 전에 낮에 한번 영상을 짧게 한번 올리고, 자, 나머지 검색식들 여기 뭐 십오, 십오 분봉, 자, 이거는 뭐 일봉상에서 하는 거, 그리고 요거는 아, 자, 시가놀이 오 분봉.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오 분봉, 기존 오 분봉에서 검색이 이루어지고요. 어, 매수 타점을 잡는 거는 이 분봉 또는 삼 분봉 정도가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분봉을 좀 선호를 하는 편이, 편이고요. 자, 시가에서 오 분봉이 부메랑 라인을, 자, 오 분봉이 부메랑 라인을 때려주는 자리가 아니고, 자, 오 분 여기 오, 어, 오도리도리는, 자, 여기 일봉상의 오일선, 일봉상의 오일선을 하락 돌파, 하락 돌파, 그리고 전일은 이 오일선을 수렴하지 않아야 됩니다. 수렴하지 않을 때, 그랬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분봉에서 자리를 좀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자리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서 자, 일단 매수 타점이 나오는 자리. 자, 시작과 동시에 이거는 검색이 되는 겁니다. 아, 요 첫 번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지엠. 자, 이 분봉. 자, 오일선, 오일선 기본 우상향이 돼야 되고요. 오일선 이탈을 하는데, 어, 부메랑 라인 또는, 어, 예, 부메랑 라인이 우상향을 해야 됩니다. 우상향을 해야 되고, 우상향을 했을 때 이 분봉상에서 포지션을 잡아나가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분봉상에서 자리가 참 괜찮게 나왔습니다. 여기, 여기 나왔죠? 꼭 이게 나와야 되는 건 아닙니다. 이거 아니면은, 자, 이런 거 빨강 검정 라인까지 같이 수렴을 하면은, 어, 어, 뭐랄까, 성공 확률은 더더욱 높아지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기서 여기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온 단계, 여기 크로스 나오는 자리, 전 여기서 내려오는 자리 다 앵간히 비슷하게 다 떨어지죠. 비슷하게.
이렇게 하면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다. 자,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네요. 그리고 사조씨푸드, 사조씨푸드도 자, 여기 하향 돌파했죠. 어, 여기다가 오 분봉을 제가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봉 추세 우상향 쭉쭉 올라가고 수렴까지 다 했고 오 분봉상에서도 자리가 충분히 나왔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 분봉상, 이 분봉상에서 저는 자, 빨간 검정 라인 하향 돌파까지 이루어졌습니다. 이게, 이게 추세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수렴을 하면은 성공 확률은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게 아마 추세가 우하향으로 갔을 때도 수익은 볼 수 있지만은 그래도 내가 원하는 만큼의 어, 수익을 거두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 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도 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만들어줬습니다. 그 다음 뭐 코앱시스. 자, 여기 우상향 시작가부터 이미 이탈을, 이 오일선 하향 돌파를 했고요. 자, 그러면은 저점을 잡아 나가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장 초반에는 뭐 상승을 안 했는 거니까, 자, 저점을 잡아 나갑니다. 내려가고, 자, 이 분 봉상 빨간 검정 라인 수렴하는 단계부터 나왔으면은 여기가, 여기서부터는 이제 매수 단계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바닥, 바닥, 바닥 크로스. 자, 바로 밑에서 또 부메랑 일 번 라인 지지해주고 있, 있고요. 자, 도대체 얼마나 올라가는 겁니까? 최고점 삼십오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그 다음 드림 인사이트. 자, 오일선 턱걸이로 턱걸이 했습니다. 오일선 턱걸이. 부메랑 라인까지는 가지 않았고요. 자, 아래쪽에 많이 있, 내려가 있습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뭐랄까 이 블랙홀 신호가 있기 때문에 조금 진입은 해볼 수 있지만은 많은 비중을 넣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움이 있습니다. 자, 나머지 있는 지표들은 아주 괜찮은 포지션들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아마 어, 빨파 라인 정도만 나왔어도 좀 더 좋은 포지션을 잡을 수가 있었는데, 자, 그 다음 제로 투 세븐, 제로 투 세븐, 자, 오일선 하향 돌파에 여기까지, 자, 돌, 부메랑 라인 돌파.
자, 아래쪽에 어, 빨간 검정 두 라인, 투, 이걸 그냥 two line을 하죠. two line이 기다리고 있는데, 아, 자리는 일단 블랙홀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괜찮은 자리다. 그리고 급락 패턴이 나왔죠. 자, 그러니까 바로 땡겨 올려버립니다. 사 퍼센트대 영보화학, 영보화학, 자, 오일선 여기 있고요. 하락 돌파했고 부메랑 라인까지 thank you죠. 여기는 뭐 여기도 여기 돌파했는 자리만 봐도 괜찮은 자리죠. 자, 여기까지 내려왔으니까 큰 수익은 아니지만은 굉장히 괜찮은 포지션이다. 자, two line은 아래쪽에 있습니다. Two line이 이래 있다 하는 거는 비중은 종목당 비중은 반 정도로 줄이셔야 됩니다. 고바이오랩, 고바이오랩. 자, 요게 잘 안 보이죠? 요렇게 하면 보이죠? 요게 오일선입니다. 오일선 아래에서 사면 되는 거죠. 자, 부메랑 돌파했죠? 자, 오일선 돌파, 그리고 부메랑 라인 돌파, 그리고 아래쪽에 two line까지 수렴. 뭐 여기서 사도, 여기도 사도 되고, 여기서 사도 되고, two line까지 사는 two line에서 사도 되고. 자, 사 퍼센트 정도 상승. K바이오. 자, K바이오 오일선 아래, 자, 자, 여기 부메랑 라인 돌파는 했지만 two line이 너무 멀리 있죠. 이런 거는 안 하는 게 맞고, 들어가더라도 비, 뭐 보초병 정도밖에 못 세웁니다. 다음 신신제약, 신신제약. 자, 오일선 하락 돌파했고 부메랑 라인 돌파했죠. 어, 일단 two line 쪽이 여기 있으니까 비중은 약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들어갈 수 있겠고요. 요 라인에서 매수해서, 자, 여기 오일선을 돌파를 하느냐 마느냐거든요. 오일선을 돌파를 하면은 지지받고 가야 되는데 지지를 못했죠. 좀 재미없는 그런. 그 다음 대호 에이엘, 대호 에이엘 오일선 하향 돌파. 여기서는 보세요. 여기서는 급락이 아니죠. 거의 사십오 도 각도로. 근데 여기서부터 풍덩 빠뜨렸습니다. 빠뜨리면서 바로 two line 수렴 일어나고요. 부메랑 라인 돌파.
굉장히 좋죠. 육 퍼센트 바닥에서 하면은 칠 퍼센트대. 보해양조. 보해양조 오일선 아래쪽으로 들어온 거는 살짝살짝 터치만 이루어졌습니다. 여기서 살짝살짝 터치만 이루어졌고 강하게 하향 돌파를 하지 않았어요. 자, 투라인, 아니, 이게 라인 하락 돌파는 오후장 늦게 일어났기 때문에 매매하지 않습니다. 씨제이씨푸드, 씨제이씨푸드 하락 돌파 오일선에서도 했고요. 근데 참 부메랑 라인이나 투라인 쪽으로 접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하지 않습니다. 자, 요것도 투 라인 돌파는 했죠. 여기서 자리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만들었으면은 자, 여기 정도에서 한번 사볼 수 있겠네요. 있겠는데, 자, 호가가 너무 보이죠? 한 호가, 한 호가, 한 호가, 한 호가, 한 호가, 한 호가. 이런 거는 자, 안 해도 됩니다. 코퍼스 코리아. 코퍼스 코리아는 터치만 일어났기 때문에 이것도 <coughs> 손대지 않고요. 고데즈 컴바인. 이것도 터치만 일어났고 오후에 이렇게 돌파 자리가 나왔습니다. 위세아텍 오후 이것도 <coughs> 여기도 계속 이런 식으로 오전에 신호가 나오고 하다가 다시 오후장에 내려갔죠. 오전장에 바로 내려와야 되거든요. 오전장에 이 라인에서 했는데 오후로 넘어가고요. 이 오후장에는 별로 볼 거 없습니다. 오전에 거의 마무리를 해야 되고, 요거는 제가 시장 조정을 통해 가지고 오전만 검색되도록 다시 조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부메랑 십오 분봉 요거는 두 종목이 떴습니다. 십오 분봉으로만 체크를 하고요. 십오 분봉 어디에서 검색이 되느냐, 여기서 검색이 됩니다. 여기서 시간을 보면은 되겠죠. 아, 요거는 예, 제가 오늘 조금 늦게 나와가지고 초반에 검색을 제대로 못해가 제가 요 오늘 내에서 이런 식으로 되게 만들었거든요. 자, 요거는 몇 시인가요? 아홉 시 땡땡. 요거는 초반입니다. 실질적으로 요게 시작한 거 뜬 게 동시에 뜨는 게 여기서 검색을 바로 이미 첫 봉 아홉 시부터 해갖고 십오 분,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오 분에 이미 하약 돌, 하락 돌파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제가 아홉 시 이십 분쯤 돼서 컴퓨터를 켰으니까 여기서 검색, 검색이 된 게 여기서 나타난 겁니다. 그 시간은 이미 떴기, 떴었던 걸 재검출했으니까 요 시간은 없고요. 자, 여기서 검색이 이루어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요거는 조금 더 지켜보기 위해서 남겨뒀고요. 그리고 누리플랜. 자, 누리플랜도 보시면은, 자, 여기 아홉 시 삼십육 분이잖아요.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삼십육 분, 십오 분 여기입니다. 여기서 검색이 되었고, 자, 순조롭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육 퍼센트 이상 상승, 상승을 했습니다. 이것도 조금 더 일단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는 걸로. 자, 일 차 요 정도, 일 차, 일 차 요 정도, 이 차, 삼 차 정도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외에는, 자, 요거 시가놀이 삼, 오 분봉, 오 분봉도 요것도 실질적으로 한 이 분 봉상에서 체크를 하면 됩니다. 자, 옵티시스, 옵티시스 아주 괜찮았거든요. 급락 패턴이고 여기 투 라인까지 수렴을 했으니까. 근데 자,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렇게 내려오니까 보세요. 추세가 꺾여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구십 도, 실제적으로는 이 정도까지 못 가는 거죠. 근데 이게 부메랑 라인이 추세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구십 도, 사십오 도가 되면은 주가는 이렇게 가야 되는 거거든요. 조금 아쉬운 슈프리마, 슈프리마. 자, 오 분 봉은 여기 있죠. 여기서 초장에 바로 터치가 일어났습니다. 초장에 터치가 일어났고요. 요 투 라인이 수렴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바로 매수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한솔 인터큐, 이런 거는 뭐 안 해, 안, 안 해야 되겠다 싶죠. 안 해야 되겠다 싶어야 됩니다. 유아이디, 자, 급락 패턴 나왔고 부메랑 라인에서 자, 바로 자, 라인까지 수렴, 투 라인 수렴 괜찮죠? 이런 거는 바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 씨에스, 씨에스도 자, 이런 추세 안 돼야 되겠죠. 손은 자, 이 정도 추세는 괜찮습니다. 자, 시작한과 동시에 바로 자, 여기서 수렴 들어갔고 투 라인까지 수렴했고, 뭐 좋습니다, 이런 거는. 근데 조금 이 호가를 보면은 한 호가에 봉에서 호가가 호가봉이 너무 쉽게 이렇게 드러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자, 우원개발. 자, 급락 패턴 나왔고요. 부메랑 라인 그리고 투 라인 다 수렴했습니다. 이런 거는 그냥 무조건 사셔야 돼요. 자, 투 라인 수렴, 투 라인도 추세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거의 수평에 가깝습니다. 사조씨푸드는 위에서 아까 저쪽에서 봤죠. 자, 추세 이 정도면 괜찮고 투 라인 수렴, 부메랑 라인 수렴. 자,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자, 원익큐브, 원익큐브. 자, 투 라인, 부메랑 라인 다 수렴 못했죠. 이런 거는 조금 참습니다. 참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대형 부장. 자, 장초반 투 라인 수렴. 자, 부메랑 라인 수렴. 자, 추세는 그런대로 살려냈죠. 자, 세림물산 투 라인 추세가 조금 애매하, 애매했습니다. 초반에는 봤을 때는 이렇게 봤을 때는 아, 추세 그런대로 그래서 괜찮나? 자, 여기 수렴했죠. 수렴하고 이 라인에서 보통 바로 매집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됐나요? 한번 들었다 내렸다가 자, 최고종 십일 퍼센트. 자, 토박스코리아. 토박스코리아. 자, 한 봉에 봉 보세요. 이래버리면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도 어거지로 맞춘다면은 부메랑 라인 수렴, 투 라인 수렴, 투 라인 수렴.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종목은 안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 검색식들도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자, 부메랑 일 번 자리. 오늘 적 상승했다가 주, 저가에서 다시 부메랑 일 번 라인 추세 상승에 있는 라인을 한 번 더 터치를 했습니다. 요런 거 보는 거죠. 기아는 좀 덩치가 크기 때문에 요런 거는 안 해도 됩니다. 금호타이어, 금호타이어도 계속 며칠 동안 요 주위에서 맴, 맴돌고 있거든요. 자, 시가에서 자, 칠 퍼센트대 상승.
자, 요런 거는 십오 분 봉 정도로 딱 돌려놓고 이렇게 딱 보면은, 자, 올라오는 자리를 봐야 되겠죠. 요런 거는 자, 오아시스로 보고요. 십오 분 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확실하게 좀 괜찮은 종목이다 라는 거는 없습니다. 아직 보면 일본제 무조건 이거 뜬다고 다 사는 거 아니고요. 아, 일봉 차트에서 딱 봤을 때, 아, 충분하게 잘, 어? 매물대도 좀 소화하고 그랬네 하는 차트만 골라서 보면 됩니다. 이런 거는 근데 좀 시간 투자를 하셔야 돼요. 시간 투자를. 그리고 좋은 거는 자, 이런 자리, 이 빨간 선이 가까이에 있고, 자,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자, 무난하죠. 이런 거는 이 빨간 라인이 위로 돌릴 수가 있겠죠. 요게, 요게 부메랑 일 번 라인입니다. 자, 이렇게 자, 추세가 계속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해서 이런 걸 참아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 대신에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 하는 걸 잘 가지고 계셔야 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면 약 삼십 퍼센트 올랐네요. 기간이 그런데 좀 길기 때문에 기간이 여기까지가 약 육십팔 분, 세 달 정도 더 걸렸네요. 이런 거는 그냥 장기 투자 묻어두는 겁니다. 바닥주 딱 괜찮은 거 테마, 테마가 있지만은 눌림목에서 이런 자리 만들어주면은 반등은 굉장히 잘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핫한 종목들, 핫한 테마군에 있는 종목들을 묶어놓고 요 검색식을 돌려버리면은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 많이 뜹니다. 그냥 모든 종목들을 다 지금 걸러내고 있으니까. 그런데 솔직하게 뭐 기아나 뭐 금호타이어나 이런 게 큰 테마 탈 일은 아니잖아요. 그죠? 오를 때는 신나게 올렸지만은 내릴 때는 한순간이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나머지 검색식 체크를 해봤습니다. 내일도 화이팅 하시고요. 아, 네, 오늘은 좀 늦잠을 자가지고 아침 대응이 조금 미흡했습니다. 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